네, 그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는 이제 되게 단순한 거를 이제 반복하고 있는 예제인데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입니다. 뭐 요 넓이 구하는 게 어렵진 않죠. 그러니까 요러한 함수는 이제 0과 이제 1 사이에서 요로 이제 1의 값을 갖고 있고 요거에 대한 이제 면적은 당연히 위면적은 1이 되겠죠. 뭐 이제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는 예제인데 일단은 그 우리 이제 요거는 당연히 이제 그 f의 요거를 이제 계산하면 이제 1이 되고, 그쵸? 얘는 이제 잘 정의되고 요거는 이제 0부터 1까지 fx의 dx 요렇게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운 적분 방식으로도 잘 표현이 되었었죠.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예제 같은 경우는 그 고등학교 때 배운 적분으로는 잘 안 되는 거였는데 이제 요런 거였습니다. fx가 요 그 0과 1 사이의 유리수에서는 1의 값을 갖고 0과 1 사이의 무리수에서는 2의 값을 가지는데 요거는 어떻게 이제 할 수 있냐면은 그 이제 요 영역을 뭐 a1이라 그러고 요거를 이제 a2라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1 곱하기 람다의 a1 플러스 2 곱하기 람다의 a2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고 요거는 이제 계산을 하면은 얘는 이제 0이 되고 얘가 1이 되니까 답이 2가 나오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이 값이랑 같지 않죠. 그래서 이 그 고등학교 때 배운 요러한 적분으로는 요렇게 이제 어려운, 어렵다기보다 그 까다로운 그러한 적분을 이제 잘 정의할 수 없다. 요런 게 이제 주제가 하나 있었고 그 이번에는 그냥 뭐 그건 이제 알겠는데 우리가 이 notation에 대해 가지고 뭐 f가 이제 measurable인 것도 따지고 뭐 simple인 것도 따지고 뭐 이러한 이제 절차 같은 게 좀 필요하잖아요. 그거에 맞춰 가지고 한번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는 이러한 함수네요. 그럼 이제 f가 결국에는 measurable인 거를 따지려면은 두 개의 공간, 이제 이러한 공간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람다는 Lebesgue measure라고 정의를 했는데 Lebesgue measure라고 정의를 하는 순간 람다는 뭐가 돼요? 시그마 finite이 되죠. 이러한 공간에서. 그렇죠? 그래서 그 우리가 결국에는 이러한 표현이 이제 그 정의가 되기 위한 최소한의 전제 조건이 얘가 이제 measurable이고 얘가 이제 시그마 finite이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것들이 있었죠. 앞에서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함수 fx가 이렇게 생겼다. 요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measurable function인지 따져야 됩니다. fx가 이거를 이제 만족하는가? 요런 거를 이제 체크를 해야 돼요. 근데 요거를 그 체크를 하는 방법 중에서 우리가 이제 배운 게 뭐냐면은 F가 simple function 형태로 표현이 되면은 요게 이제 성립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F를 simple function 형태로 이제 표현을 하기 위해 가지고 F를 이제 써보면 이렇게 생겼죠. 요거는 이제 F는 1에 A1 아, 이게 끝이네. 요렇게 되고 A1은 뭐예요? 요러한 이제 폐구간이 되겠죠. 이므로 F는 simple function이다. 따라서 어떻게 돼요? F는 이다. 되게 그냥 그 주절주절 쓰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좀 익숙하지 않을 테니까. F가 요거이고 measurable이고 람다가 여기에서 시그마 finite measure이므로 정의할 수 있다. 자, 이게 그냥 정의예요. 이러한 표현을 그냥 쓰기 위한 노력입니다. 얘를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얘를 이제 계산을 해볼 건데, 그냥 이제 굳이 쓰면 F가 simple이므로 얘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 시그마 할 것도 없네. 곱하기 1로 하고 그 값은 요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이제 뭐 요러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좀 쓰기 위해 갖고 이 예제를 만들었고 한번 읽어볼까요? 요거는 이제 Lebesgue measure라고 하자. 함수를 이렇게 표현했다. 이 함수는 이제 잴 수 있는 함수인지 체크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simple function인 거를 보이면 되죠. 잴 수 있는 함수일 때 요거에 대한 이제 적분값을 이제 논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먼저 이제 질문이 얘가 이제 잴 수 있는 함수인지 묻고 이제 잴 수 있는 함수라면 이제 적분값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었는데 얘가 이제 잴 수 있는 함수인 거를 따져보니까 얘는 이제 요거 일단 함수는 요렇게 표현할 수 있으므로 simple function 형태가 돼서 잴 수 있는 함수다. 요게 이제 첫 번째 스텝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 뭐 굳이 이제 체크를 하진 않았지만 그 람다가 sigma finite measure인 것도 체크를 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Lebesgue measure는 sigma finite 하니까 sigma finite measure인 거는 바로 체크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이러한 것은 이제 정의가 가능하고 그리고 f가 이제 simple function인 거를 이용하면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산할 수 있는데 얘는 우리가 이제 배웠던 이러한 계산 결과와 이제 일치합니다. 요거 해설을 제가 좀 맞게 좀 수정해 가지고 다시 좀 쓸게요.
네. 해설을 좀 바꿨습니다. 문제도 좀 바꾸고요. 문제는 이제 fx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을 때 얘가 잘 정의되느냐, 그리고 이제 잘 정의된다면 이런 거를 이제 어떻게 계산할 수 있겠냐, 이런 식으로 바꿨고 일단 먼저 람다가 이제 sigma finite인 거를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f가 measurable function인 거를 체크해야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1, 2에 의하면은 일단 이러한 기호를 이제 논의할 자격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계산하는지, 계산한 거는 이제 모순되지 않게 계산된 결과는 모순되지 않게 정의할 수 있는지 그런 거는 좀 더 이제 따져봐야 되는데 일단 f가 simple function일 경우에는 얘 값이 이제 잘 정의가 되고 그 값은 이제 요렇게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죠. 그다음에 이 두 번째 예제는 요것도 그 잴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잡았고, 그 다음에 람다는 Lebesgue measure로 잡았고, 그래서 이제 람다는 시그마 finite 하네요. 그리고 이제 함수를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잡았는데, 얘는 그 simple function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얘가 이제 시그마 finite하고 얘가 simple function이니까 measurable function이 되어가지고 일단 요러한 거를 이제 논의를 할 수 있고, 잘 정의되고 어떻게 계산하느냐 약간 다른 문제인데, F가 이제 simple function일 경우에는 뭐 이제 그 요 값을 이 예제의 경우에 얘를 이제 A1으로 보고 얘를 이제 A2로 보면은 1 곱하기 람다의 A1 플러스 2 곱하기 람다의 A2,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2라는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고, 요거는 이제 그 잘 정의가 되죠. 그래서 이러한 식의 그 해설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계산한 답이 얼마냐 뭐 요런 거를 이제 따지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이제 1, 2, 3에 있는 과정, 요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 이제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F를 이제 simple function을 이용해서 이제 근사할 수 있을 경우 그 Lebesgue measure 값이 이제 모순 없이 잘 정의된다. 이러한 식으로 이제 논리 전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까지는 F가 이제 simple function일 경우에는 요게 이제 잘 정의가 된다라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F가 이제 simple function이 아닐 경우에는 이 simple function으로 그 근사를 대충 시켜가지고 요거를 우리가 잘 정의를 할 수 있다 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이제 요런 식의 이제 함수, 그냥 이제 되게 단순한 0, 1, 이렇게 이제 1 하면은 fx가 이제 요 x는 이러한 구간에서는 이제 x가 되고 그 외의 범위에서는 0이 되는 이제 요러한 단순한 함수는 이제 어떤 simple function들, 예를 들면 이제 요러한 simple function, 요러한 simple function이나 아니면 요거를 이제 더 잘게 만든 요러한 simple function, 이러한 simple function으로 이제 적당히 이제 approximation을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러한 값으로 우리가 이 요 값을 정의하게 된다면은 이때도 이제 잘 정의된다. 뭐 이제 요런 논리 전개가 됩니다.